khác là ý là nó không có tiền nó cứ cứ là Kiểu xe lô cao gì cũng, tốt Không có nhà nào. Có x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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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ong được mấy ngày trước Tết rồi. Chúng ngày xưa bố anh thỉnh thoảng mua nhà hay xong thì. mua thôi. Đâu ngày xưa lâu rồi, ngày bé. có phải xấu thôi.

저쪽은 짐. 저쪽은 짐. 님씨, 어디서? 이 이동할 양식들. 이 새끼들. 너무 빠른데? s 나 n 어디에 반이요? 무의 건? 아, 무의권 토이야? 응. 들어와봐. 안녕 진짜. 응. 안녕. 루까! 안녕. 음. 응 ơi. 응. 아 진짜. 도 <에이. 웃음> 어. <laughs> 아, 진짜. 진짜. 아, 건가? 나래. 나래. 왜안온 c h a m 아. <웃음> 아 <공가? 웃음> <laughs> <laughs> 최근에 리모델링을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좀 더뎌요. 아무래도 인테리어 비용이 공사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돈이 생기면 하고, 돈이 생기면 하고, 그래서 더딘 것 같습니다. 만두야, 왜 싫어해? 왜 삼촌 싫어해? 왜 이모부 싫어해? 이거 그린 거야? 누가? 엔김 아, 태형원이 그린 거야? 어. 아, 진짜네. 그린 거네. 태형 얼마야? 마, 하이케어. 하이케야 하이 나이야? 너무 예뻐요. 아, 여기 문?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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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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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이준거야 무서워하면 안 돼. 먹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몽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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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 아, 띠 여러분 띠리 응. 니마. 자다 일어났어. 응. 음. 아, 다 mới mới dậy이야? 응, mới ngủ dậy. 응. 다 어디 가대? 시장 가는 거야, 시장? 아, 시장 카페. 카페? 카페. 가까워요? 어, 그만. 아우, 날씨가 너무 좋네. 여기서 사요? 응. 고무장갑 하나 사러 온 거야? 응. 얼마인데? 라텍스장갑? 아니요. <놀냐>

어이 <laughs> 착해 오이 2009년에 졌다는 건가요? 응2 음, 0 0 9년에지다는 아. 거고 얼마 안 됐네 생각보다 네. 아, 이거 좀 아깝네요 이 공간이 엄보 예. 여보 어, 이많마아 진짜? 어, 지금 막우 어. 어. 아버지 삼촌같이 살아요 삼촌같이 살아요? 아, 지 12년 된 거예요 이날은 12년 돼가지고 페인트가 여기는 발라놓으면다 벗겨져 그리고 저렇게 다 익기잖아. 익히 습해가지고 계속. 이거 수시로 발라줘야 돼. 관리를 못 하셨지? 아? 어? 지갑 어, 있어? 응. <laughs> 왜 오빠 돈 가져가는 거야? 공구는 누가 나냐? 공구는. 공구했냐? 응. 이제는... <laughs> 통역이야? <laughs> 통역 수준이 돼요? 통역 수준 안 되잖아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아 여기 사람이 안 사시는구나 어. 방이 1층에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관리가 잘안된것 같은 느낌이 들고. 2층으로 올라가 보면은. 아, 2층이 없구나. 1층만 이렇게 있네. 여기는 이렇게 다락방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뭐야, 여보? 부엌이야? 아, 있어. 여기 부엌이야? 어. 찌른 번에. 어. 있어. 이거가 닭. 아, 여기 닭? 어, 찌른 번에. 지금은 누가 안 살아요? 지금은 아이 성아. 어, 공아이 성. 아 여보, 그럼 우리 여기 쓰아서 여보 오빠 살아요. 어. 뭘 들을게? <laughs> 여기 화장실이야? 어, 화장실. 에이, 잘 죽어. 저왜해 뭐야? 어아니 꽝꽝꽝꽝 아! 꽝! 어 꽝꽝 꽝! 꽝 털이야? 어. 하나의 받잡니냐? 뜯까아뜯까 받잡니? 네진짜 진짜요? 어네음어 응. 네. 응. 응. 맞아 꽝, 꽝, 가느냐 뛰어서 어디를 가느냐 와

Bé thôi, bé nào, bé nào, nào. bé mà Bên được không? Em đỡ em đỡ Lấy cho chung người ta Nào, lấy cho chung người Em khóc mà đẩy giả Thôi, à, thôi cho bác em nhá Lần à. con nuôi Lấy lên, lên. 괜찮아 안 데려가 동생 안 데려가. 아이 울었어. 아이 울었어. 아이 예뻐. 이렇게 시끄도데잘 자고 있어.